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 기릿의 기릿입니다. 오늘은 농심과 오리온 이렇게 식음료 관련으로 돌아왔는데요. 한번 같이 바로 시작해보시죠. 자, 농심 연이은 조정으로 다시 확대되는 투자 매력. 연이은 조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최근 주가가 안 좋았다는 걸로 해석이 되는데요. 그런데 목표 주가가 되게 높습니다. 45만원, 현재 주가는 얼만데? 그랬더니 29만원을 위치하고 있습니다. 거의 50% 상승을 점치고 있는데, 그렇다면 그 이유에 대해서는 알아볼 이유가 충분히 있겠죠? 뭐 보고 이게 아니다 싶으면 그냥 안 사면 되는 거고요. 된다 싶으면은 50% 상승은 아우 이거 그런 것도 필요 없어요. 그냥 20%만 주셔도 됩니다 라고 생각하고 매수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알아보시죠. 2020년에는 이렇게 호실적을 달성을 했다고 합니다. 아, 그렇구나. 20년에는 좋았네. 그래서 기저부담, 기저효과 아시죠? 기저효과라는 것은 만약에 코로나 때문에 3월, 4월이 안 좋았잖아요. 그런데 5월은 전월 대비를 하면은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은 전월이 너무 안 좋았으니까 3, 4월이. 그래서 그거를 기저효과라고 합니다. 그렇게 전월이나 아니면 전분기나 전년도 대비해서 전년도가 너무 안 좋아서 올해는 좋을 수밖에 없어요 라고 말을 하는 게 기저효과라고 하죠. 그 반대도 기저효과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기저 말고 기고효과라고 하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반대로 작년이 너무 좋아. 이거와 마찬가지죠. 이거 올해가 너무 좋아요. 그럼 내년에는 올해가 너무 좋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안 좋아 보인다 라고 하는 걸 기고효과라고 하나? 라고 했는데 그건 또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찾아봤을 때는 전부 다 기저효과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올해는 좋았고, 자, 정리하겠습니다. 올해는 좋았고 내년에는 올해 대비 마이너스 0.2%, 마이너스 2%로 추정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1년은 정체를 한다는 거죠. 그러나 그러면 농심 살 필요가 없겠죠. 1년 정체할 거면 1년 뒤에 사고 말지. 그러나 수출 및 해외 법인의 경우 각각 내년에도 11%, 9%, 11% 성장 가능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그래. 해외가 이렇게 잘 나간단 말이야, 농심에 대해서. 뭐 그런 뉴스는 본 것 같습니다. 그 농심은 아니지만 뭐 비비고가 해외에서 없어서 못 판다, 뭐 라면 또 신라면을 많이들 먹는다, 이제 그런 식으로의 뉴스를 많이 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2020년 상반기 이익 레버리지 극대화로 2021년에는 이제 불가피하나 주요 원재료 가격이 상승을 한다고 합니다. 지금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기억나시죠? 애그플레이션? 곡물 가격이 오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음식료가 다 곡물이 베이스죠. 그거를 갈던 뭐 어떻게 하든 다 그렇게 해서 베이스가 되는데, 곡물 가격이 오르면은 당연히 이것들도 가격을 올리게 돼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라면 같은 경우에는 정부에서 가격을 규제를 하고 있잖아요. 왜냐하면 생필품이니까. 라면밖에 못 먹는 사람들이 계십니다. 우리나라에는. 당연히 이제 어느 나라에나 계신데, 이제 라면밖에 못 먹는데 그 라면이 한 2,000원, 3,000원 해봐요. 부담이 되죠. 부담이 되고. 라면이 2, 3,000원이면 와, 다른 건 얼마를 할까요? 어쨌든 그런 상황인데, 근데 지금 이거는 이제 핑계거리가 생긴 거죠. 아니 지금 봐, 곡물 가격 봐봐. 이렇게 팔아서 우리 남는 게 없다니까 라고 말을 하면서 충분히 라면을 상승을 하든 아니면 다른 것들을 대신 상승을 하든 그럴 핑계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곡물 가격은 계속 올라갑니까? 아니죠. 떨어지죠. 그때 가면 가격을 내릴까요? <laughs> 아니죠. 그때는 가격을 안 내리죠. 그때는 가격을 안 내리고 아유 뭐 어쩔 수 없네요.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당연히 진행을 할 겁니다. 그러면 그 시점에 대해서 매출액은 그대로 간다고 해도 영업이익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겠죠. 왜냐하면 곡물 가격이 다시 낮아질 거니까. 그건 이제 한 몇 년 뒤에 일이 될지 모르죠. 한 2, 3년 후에 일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한 1년 뒤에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평생 지금 이 곡물 가격을 못 볼 수도 있는 거고요. 그건 모르겠지만, 하지만 이렇게 곡물 가격이 오른다고 당분간은 손해를 볼 수 있으나 이제 가격을 상승할 것이다 라고 충분히 예상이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손해도 안 볼 거고, 만약 곡물 가격이 다시 떨어진다고 하면은 모든 건 사이클이 있습니다. 모든 건 파도가 있죠. 그래서 곡물 가격이 떨어지면 그때 엄청난 영업이익을 거둬들일 거라는 걸 한번 예상을 해볼 수 있겠군요. 자, 코로나 관련주로 상승했던 농심. 하지만 3, 4분기는 주가가 개폭망 중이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식료. 밥보다 중요한 건 없다고 합니다. 코로나19가 촉발한 시장 구도. 식품 지출 비중이 확대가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저 개인적으로는 밖을 못 나가니까 이제 HMR이라고 하죠. 집에서 해먹는 음식들을 많이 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름의 사재기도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마트를 매일 가면 좋겠지만 매일 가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데 이제 매일 가기가 좀 부담돼. 그러다 보니 이제 좀 한 달치 이렇게 사고, 이왕 사는 거 그냥 한 번에 사자. 한 번에 사고 나니까 또 좋아. 왜냐고요? 배송비가 절약되고 또 싸요. 그러다 보니 이제 한 번에 산 그런 물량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내년 거를 어느 정도 올해로 땡겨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올해 매출은 그렇게 좋았고 내년에는 올해랑 비슷할 거다. 자, 그 다음에 음식료 오래 기다린 P 상승 구간. 자, P와 Q가 이제 이 리포트나 주식에 보면 많이 나옵니다. 자, P나 Q. P 같은 경우에는 프라이스의 약자입니다. 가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Q는 물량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판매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P 가격 곱하기 Q 물량. P 곱하기 Q는 뭘까요? 네, 매출액입니다. 모든 회사의 기본이죠. 물건이 있으면 물건 한 개가 이제 몇 개를 생산할 수 있니? 그게 Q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거 얼마에 팔았니? 하는 게 P고, 그걸 곱하면은 매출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오래 기다린, 함부로 올리지 못한, 올리면 너무 반발이 크거든요. 왜냐면 사람 먹는 거니까. 먹는 거는 되게 민감하다고 예전에 알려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가도 먹는 거에 관련된 거는 아주 폭등을 하죠. 사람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거니까요. 그래서 물이나 아니면 음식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테마주에도 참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수돗물 사태가 일어나면은 상상도 못할 만큼 크게 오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조류독감이 오르고 있죠. 아, 오른대. 조류독감이 오고 있죠. 조류독감이 오면은 이제 당연히 먹거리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이제 크게 상승하는 경향을 나타냅니다. 자, 어쨌든 오래 기다린 P 상승 구간이 왔다고 합니다. 이제 이유가 생겼죠. 자, 인건비는 자 버텼어. 그래, 이 정도까지 버틸 수 있는데 곡물 가격이 하니까 이거는 영업이익률이 이제 팍팍팍 해서 혹시나 적자가 되면 안 되잖아요. 그럴 수는 없죠, 회사가. 우리는 둘째치고 일단 회사는 회사가 잘 살아야 되니까. 그래서 가격 인상을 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그 곡물 가격 올라오고 있는데 그럼 올해 3, 4분기가 안 좋은 거 아닙니까? 라고 했더니 그건 아니고 대금을 이제 3, 6개월 이후 정도에 지급하는 구조라고 합니다. 그래서 최근의 상승분은 2021년 상반기에 반영될 것으로 예상이 되어서 상반기에도 매출은 뭐 그렇다 쳐도 영업이익이 좀 안 좋을 수도 있겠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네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어쩔 수 없이 P를 상승할 수밖에 없다. 이 말은 이제 애그플레이션이 오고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제 중국에서도 돼지열병의 돼지를 한번 쓸어버렸잖아요. 그리고 난 다음부터 돼지 사료에 신경을 좀 쓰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전에도 돼지를 키웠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그리고 곡물 재고율 자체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돼지한테 옛날에는 사람 먹던 것도 먹이고 별의별 거 다 먹였다면 지금은 좀 좋은 사료에 관련된 좋은 것들을 먹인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돼지가 한 번에 다 죽었지 않습니까? 한 번에 다 죽으면 돼지 가격이 올랐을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다들 돼지를 키우죠. 그러면은 이제 과공급으로 넘어가는 그 구간이기 때문에 돼지가 옛날보다 더 많아졌을 겁니다. 돼지와 관련된 게 CJ제일제당, 예전에 지난주였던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알려드렸습니다. CJ제일제당의 돼지 사료용 아미노산이 요즘 너무 잘 팔린다고. 그래서 혹시 못 보신 분이 계시다면 CJ제일제당도 한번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매출액을 보시면은 2,200억, 그 다음 2,300억, 2,600억, 올해 갑자기 폭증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영업이익과 순이익도 거의 2배 가까이 올랐죠. 그러니까 이제 주가가 엄청 많이 올랐다는 건 충분히 예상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내년을 생각해 봤더니 아, 올해만큼은 아니겠는데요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런 성장세가 꺾였습니다. 영업이익도 꺾이고, 이 부분에 아까 말씀드린 그것도 이제 곡물 가격 상승 부분도 충분히 반영이 되어 있을 겁니다. 매출이 늘었는데 영업이익이 안 좋아지죠. 그리고 순이익도 당연히 안 좋아지고요. 그럼 내년에는 아, 성장세가 꺾였구나. 그러면 지금쯤 이미 주가는 떨어져 있을 거라고 충분히 예상이 가능합니다. 맞죠? 왜냐하면은 성장은 갑자기 예측하지 못한 성장을 해서 쭉 올랐다가 아, 그리고 아, 내년에 또 안 좋을 것 같아 하면서 쭉 내려왔는 그런 산 같은 모양을 그렸을 거라는 걸 충분히 예상이 가능합니다. 자, 그걸 한번 기억해 보시고요. 자, 두 번째는, 자, 그럼 2021년 그 실적을 한번 보자. 2019년에랑 비교해서 거의 압도적인 성장을 했습니다. 거의 영업이익이나 순이익 같은 경우에는 한 40배에서 50% 정도의 성장을 해냈어요. 그렇다면 2021년에는 2019년보다는 주가가 좋을 거다. 그리고 더 보수적으로 보자면 최소한 2019년 저점보다는 2021년 저점이 더 높을 거다라고는 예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2022년에는 2020년의 영업이익과 순이익을 거의 회복을 하면서, 그리고 매출액은 거의 이제 압도적으로 뛰어넘은 큰 성장을 해냈죠. 큰 성장을 해냈다고 충분히 예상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자, 오른쪽을 한번 보시면 2020년 급격한 상승을 했고 2021년에는 기저효과로 인해서 이제 약할 거라는 거 충분히 예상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렸고요. 자, 결국 2018년부터 아까 말씀드린 내용이랑 마찬가지네요. 자, 그리고 컨센대로면 2022년에는 2020년 육박한 실적 및 더 큰 매출을 가지고 있다. 자, 그럼 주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농심 주가를 확인해 보면은 아, 이렇구나. 이제 코로나 때 이렇게 쭉 크게 올랐다가 근데 내년은 좀 아닌 것 같아 하고 떨어진 모습에 이제 바닥을 다진 모습이라고 저는 90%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저는 이제 RSI 주봉을 많이 좋아하는데요. RSI 주봉으로 이제 바닥을 터치했는 걸로 보이고 이제 과매도 구간으로 왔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다음 제가 좋아하는 일봉으로 봤으면은 거의 한 20거래일쯤 오른쪽으로 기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른쪽으로 기고 있는 모습이고, 그 다음에 거래량 또 줄어들고 있죠. 거래량 또 줄어들고 있는 모습이고, 그럼 이 정도면은 충분히 과매도 구간이고 바닥에 가까워졌다. 뭐 그 다음에 어떻게 될지 모르나 일단 단기 바닥에 가까워졌다라고 생각을 하고, 자, 그러면 다시 이 내용을 복기를 해볼까요? 자, 2018년에 이제 주가를 보면은 농심은 좀 특이한 게 있습니다. 전분기, 그러니까 1, 2분기 1에서 6월까지는 좋아요. 그리고 후반엔 안 좋아요. 그리고 자, 2021년 1월이죠. 1월부터 좋아요. 그 후반엔 또 안 좋아요. 그리고 2020년 돼서 좋아요. 또 안 좋아요. 자, 그럼 내년 초가 되면 이거를 뭐 맹신할 수는 없으나 그냥 이런 흐름을 가지고 있는 특이한 종목이었고요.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말씀드릴 게 좀 있습니다. RSI를 보시면은 RSI 여기 시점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바닥을 했을 때는 여기 시점이었고요. 세 번째는 여기였습니다. 충분히 그 다음에 상승이 될 거라는 거를 충분한 예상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방법은 모든 차트에 쓰는 게 아니라 일단 주봉을 보고 보수적으로 본다는 거죠. 그리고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올라가는 그런 기업에만 사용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물릴 수도 있거든요. 이게 무조건 100점이면은 다들 이것만 하고 있죠. 그런데 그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건 이제 안전벨트 같은 거죠. 매출액이랑 영업이익은 안전벨트입니다. 혹시나 떨어져도 더 크게 떨어지지 않는. 그래서 일단 1번 RSI 때문에 충분히 매수가 가능한 시점이다. 저 개인적으로는 더할 나위 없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또 매수 매도 추천이 아니라 이것은 여러분들에게 공부 추천입니다. 아시죠? 네, 혹시나 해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래서 그렇고, 자, 두 번째 보자. 2019년에는 3번, 아까 말씀드렸던 내용으로 오른쪽에 적어놨고요. 이렇게 산 모양을 3이 3개네요. 3산택이 되는 그런 모양인데, 자, 그리고 아까 2021년과 2022년에 실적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은 2021년에는 충분히 이제 보통 6개월을 그 시점을 앞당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올해 말에 이렇게 실적이 좋잖아요. 그런데 이미 6개월 전에 그 고점을 달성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통 3에서 6개월 정도 주가는 선행하기 때문에 아까 보셨다시피 2022년에 실적이 2020년 실적이랑 비슷해졌죠. 그러면 최소한 저점은 따라갈 거다. 저점은 더 높일 수 있고 그 다음에 고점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말은 2021년 3에서 4분기, 그러니까 내년 말이죠. 이제부터 1년 안에 충분히 40만 원이 회복이 가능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40만 원이 아니더라도 저도 그래도 만약에 매수를 했다고 해도 저는 지금 이 종목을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만약에 매수를 했다고 해도 40만 원까지 들고 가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저는 손이 작습니다. <laughs> 저는 손이 작기 때문에 그렇고, 그렇다고 40만 원 안 간다는 게 아니라 그냥 35만 원만 가도 충분히 이 정도면은 10에서 20% 정도의 상승이거든요. 여기서 매수를 하셨다면 그 정도면 1년 농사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 개인적으로 그렇고요. 일단은 그냥 딱 깔끔하게 말씀드리자면 40만 원 회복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내년 말 혹은 내후년 22년 초겠죠. 저 컨센대로 흘러만 간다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매출액을 보면 아까 제일 처음에 보셨던 거 기억나시나요? 이제 한국에는 2020년에 갑자기 급격한 증가를 하고 2021년에는 증가를 못한다고 했죠. 왜냐고? 기저효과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중국, 북미, 일본, 호주, 베트남을 보시면은 2019년 대비해서도 2022년, 20년에 크게 성장한 거 밑에 보시면 YOY가 있습니다. 전년 대비 다들 24%, 22%, 20, 31%, 24% 성장을 한 걸 볼 수 있는데요. 그리고 2021년 내년에도 한국은 0.9% 성장에 그칠 반면 이 4개국은 내년에도 거의 평균 10%에 가까운 성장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해외 매출이 그렇게 큰가? 라고 생각을 했을 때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내년 기준 총 매출액은 22조 7천억인가요? 단위가 10억인지 저 모르겠는데 아마 10억이면은 27조입니다. 27조인데 그 중에 20조가 한국이고 그 다음에 7조가 해외입니다. 그 말은 거의 25% 정도가 해외 매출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파이는 계속 커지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매출에 대한 걱정은 저는 단순히 접어두셔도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계속 해외 시장은 커지고 있고 연평균 거의 10% 정도 펴지고 있군요. 그래서 실적은 되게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비슷한 종목인 오리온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오리온은 좀 빠르게 진행을 할게요. 자, 오리온 같은 경우에도 11만 8,500원에서 목표가 17만원, 네, 12개월 기준 그렇게 말을 했는데 이것도 거의 50% 상승이죠. 거의 궤를 같이 합니다. 자, 2018, 19 이렇게 보시면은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꾸준히 늘어나요. 그리고 올해도 약간 폭발적인 근 10% 성장을 해냈고, 그러면은 농심 같은 경우는 2021년에 안 좋았잖아요. 그런데 얘는 또 다르게 2021년 또 거의 10%에 가까운 성장을 해냅니다. 컨센이 그렇다는 거죠. 2022년에도 거의 비슷하게 이렇게 성장을 해내는데 여기 보시면 증감률이 13%, 11%, 이거는 EPS지만 그래서 거의 비슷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음 PER 같은 경우에도 지금 가격으로 2022년에 13 정도 되지 않겠냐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 말은 아까 농심보다는 실적이 더 기대되는 종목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지 <clears throat> 이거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회사가 왜 좋냐, 오리온이 왜 좋냐? 중국에서 성공적인 신제품 안착을 했다고 합니다. 닥터유 에너지바와 초코코팅 제품 등 그 중에 닥터유가 되게 잘 팔린대요. 기사를 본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베트남 법인도 쌀과자 및 세봉 등 신규 매출 확대가 되고 있어서 베트남도 괜찮고, 다들 이제 식음료가 우리 한국을 벗어났네요. 한국에 있었을 때는 이제 멈춰 있었는데 그때 그래서 식음료는 평균 PER를 한 10에서 15 사이를 받고 있죠. 하지만 이제 세계 무대가 바뀌면서 이 평균 PER도 높아질 겁니다. 그게 높아지게 되면 지금 금액보다 훨씬 더, 아까 타겟 프라이스가 거의 50% 상승이지만 그게 100% 상승이 될 수도 있겠죠. 그 중국이나 특히 중국이죠. 특히 중국의 이 회사의 침투율이 계속 높아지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내년에 중국 생수 시장에 진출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병당 4에서 5위 안에 준프리미엄 미네랄 시장을 타깃으로 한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의 한 3다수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느낌으로 이제 팔 것 같은데, 아시다시피 우리도 한 20년 전에는 물을 안 사 먹었죠. 물 사 먹는 세상은 없었습니다. 항상 물을 끓여 먹었고, 이제 보리차 그거 넣어서 그렇게 이제 끓여 먹어서 그 우리 오렌지 음료통 있죠. 아, 사진이 못 구했네요. 그 오렌지 음료통 그 유리로 된 거, 그거에다가 이제 보리차 이렇게 넣어서 먹던 기억이 있는데, 중국도 지금 그럴 겁니다. 하지만 우리 이제 집에서 끓여 먹는 사람 별로 없잖아요. 왜냐? 귀찮거든. 그리고 사 먹어도 그렇게 비싸지 않고요. 2리터에 500원도 채 안 하니까. 그리고 또 정수기도 이제 1인 한 가구에 거의 보급이 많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 중국도 마찬가지 길을 따라올 겁니다. 그거는 이제 뭐 중국이 우리를 따라온다 뭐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단순히 사람은 원래 그렇게 살았으니까 쟤네도 그렇게 살 거다라고 충분한 가능성이 있는 의심, 확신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중국 생수 시장이 이렇게 커질 거다. 연평균 CAGR은 연평균 성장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연평균 성장률이 10%, 현재까지도 10%였고 내년에도 2014년까지 10% 성장을 할 거다라는 거고요. 오른쪽은 중국 생수 이름이랍니다. 저도 다 처음 들어보는데 농부상천이 1등이네요. 농부상천이 1등이고 이보, 와하하, 강사부, 백세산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뛰어든다고 하고, 그 다음 오리온 차트를 보면은 아까 RSI가 농심보다는 깊게 안 박힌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말은 이 정도만 떨어져도 충분히 매수를 하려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고, 아까 보시다시피 실적이 내년에도 딱히 꺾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그 식음료가 다른 거 꺾이는 것처럼 같이 꺾이긴 했는데, 그래서 이번에도 RSI가 꺾이지 않은 걸로 봐서는 사람들이 농심보다는 여기에 더 좋은 시각을 가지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충분히 할 수 있고요. 자, 보수적으로 11만원은 저는 제시를 합니다. 11만원이면은 충분한 메리트가 있고, 이거는 안 사면은 너무 아까운 가격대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지만 11만원이 올지 뭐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12만원 초입이라고 해도 11만 5천원에서 12만원 그 사이면은 충분히 매수를 하셔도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그 정도는 아니더라도 최고 이제 16만 4,500원 보이시죠? 이 정도의 그냥 50% 가까운 상승, 한 20, 30%의 상승은 충분히 내년 말까지 가능하다고 저 개인적으로는 제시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상향 한다는 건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당연하다는 걸 알 수 있고, 그다음 저점이 계속 높아지는 겁니다. 저점이 계속 높아지는 거고, 이거는 코로나니까 제외하고요. 이런 것들은 고점이 계속 높아지기도 하지만 저는 이걸 많이 봅니다. 저점이 높아진다. 그래서 이런 저점이 높아져서 이 정도면은 저점을 다져냈다. 11만 원은 안 올 확률이 꽤 있다. 그래서 혹시나 11만 원이 오면은 너무 기분 좋게 매수하시면 되고, 혹시나 지금 샀는데 11만 원 떨어지면은 더 이상 떨어지지 않겠다라고 하고 한 번 더 물을 태우시거나 아니면 뭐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매우 좋게 보고 있습니다. 자, 넘어가시면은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제 정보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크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사명감을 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부족한 점, 제가 말하는 거 항상 맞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를 가르쳐 주셔도 저는 정말 기꺼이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원색적인 <laughs> 비난만 아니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항상 저한테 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릿이었습니다.